난 어플리케이션이나 게임, 동영상 같은 걸 피투피에서 자주 다운받는다. wallpaper를 바꾸려고 검색을 하던 중 카레 재료라는 파일을 찾아냈다. 일 기가가 넘는 파일이었지만 흥미가 생긴 나는 그 파일을 다운로드했다. 굉장히 빠른 속도로 다운로드됐기 때문에 일단 식사를 한 뒤 다시 확인해 보기로 했다. 식사를 마쳤을 무렵 다운로드가 끝났다. 나는 바이러스 체크를 한 다음 파일을 풀었다. 내용물은 텍스트 파일 하나와 백여 장에 달하는 고화질 사진. 비트맵 형식이었기에 이렇게 큰 용량이 된 듯했다. 사진을 번호대로 보기 시작했다. 낚시용 엽기 사진이란 느낌도 들었지만 사진은 민가에서 촬영된 듯한 느낌으로 카레 재료들이 여러 장 찍혀 있었다. 고구마, 당근, 돼지고기, 양파. 여러 각도에서 촬영된 사진들을 삼십 장 이상 봤을 때였다. 한 사진이 내 손을 멈추게 했다. 그 사진은 캠핑 때 흔히 쓰이는 아이스박스가 찍혀 있었다. 어째서 아이스박스가? 나는 그제서야 텍스트 파일이 첨부된 걸 기억하고 텍스트 파일을 열었다. 텍스트 파일을 읽고서야 사진을 찍은 사람의 의도를 알 수 있었다. 파일에는 카레 재료로 지정된 장소에 묻어두겠다는 내용이 적혀 있었다. 이렇게 수고스러운 장난질에 어처구니가 없으면서도 아직도 이런 장난을 하는 사람이 있다는 것에 감동받았다. 다행히도 카레 재료를 묻어둔 장소는 우리 집에서 자전거로 한 시간 정도 거리에 있었다. 사진은 아이스박스에 재료들을 넣고 묻으러가는 일련의 과정이 나열되고 있었다. 집에서 자동차로, 그리고 텍스트 파일에 언급된 교외의 산속으로. 그 부근은 예전에 낚시를 하러 간 적이 있기 때문에 근처 풍경을 찍은 사진만으로도 대충 위치를 짐작할 수 있었다.
사진은 아이스박스를 땅에 묻는 장면으로 끝났다. 사진에 남겨진 촬영 일자를 보니 삼 일 전에 찍은 것이었다. 사진 중에는 아이스박스에 보냉제도 같이 넣는 장면도 있었다. 아직 먹을 수 있을지도 모른다. 저녁 식사로 카레를 만드는 것도 나쁘지 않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래서 담배랑 잔돈만 들고 그 장소에 가보기로 했다. 한 시간 정도 자전거를 타고 그 장소에 갔다. 강물 소리가 들리는 곳까지 오니 매우 상쾌한 느낌이 들었다. 묻으러가는 과정만 사진으로 오십 장이 넘었다. 상당히 세세하게 촬영된 데다 그 장소를 미리 알고 있었기에 나는 재료가 묻힌 장소를 단번에 찾아낼 수 있었다. 최근에 누가 한번 땅을 판 흔적이 남아있었다. 웃으면서 이제 어쩌지 하고 잠시 고민한 뒤 담배 한 대 피우고 맨손으로 땅을 파기 시작했다. 양손으로 땅을 파내려 가다 보니 금세 아이스박스를 발견했다. 웃음이 멈추지 않았다. 이런 장난을 하는 메리트가 있는 거야? 그렇게 생각하며 아이스박스에 달린 끈을 잡고 단번에 들어올렸다. 아이스박스를 열어보니 사진처럼 카레 재료가 들어있었다. 이걸로 오늘 저녁 식사는 카레네. 진짜 카레를 먹을 수 있다 생각하니 이상한 느낌이 들어 견딜 수 없었다. 아이스박스를 어깨에 걸쳐 메고 집으로 돌아왔다. 집에 돌아온 나는 아이스박스를 열고 내용물을 다시 확인했다. 촬영된 재료들이 전부 들어가 있었다. 그걸 전부 꺼내고 나니 예상치 못한 것을 발견했다. 권총이었다. 아래쪽에는 봉투가 하나 있었다. 이상하게 위험하다는 느낌이 들었다. 아이스박스를 원래 있던 장소에 가져다 놔야 될까? 대체 어쩌면 좋을지 판단할 수가 없었다. 그러다 문득 봉투를 열어보고 싶단 호기심이 치밀어 올랐다.
봉투를 열어 안을 확인했다. 안에는 사진이 몇 장 들어있었다. 전부 시체가 찍혀 있었다. 오른쪽 눈 근처에 구멍이 뚫린 남성의 시체였다. 아마 여기 있는 권총으로 죽은 듯했다. 오 분 정도 어떻게 해야 될지를 고민하던 중 우리 집 현관문을 누군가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다. 패닉 상태가 된 나는 부엌에 놔둔 짐들을 모두 아이스박스에 밀어넣고 서둘러 현관문에 와서 도어스코프로 바깥을 확인했다. 허나 문 바깥에는 아무도 안 보였다. 잠시 뒤 문을 조금 열어보니 정사각형 골판지 상자가 놓여있는 게 보였다. 그 안에는 방금 전에 봤던 사진 속 시체가 산산조각 난 채 들어있었다. 그리고 나는 깨달았다. 아이스박스 속에 들어있던 돼지고기의 출처를.